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고소하고 담백한 맛의 전통 곡차인 보리차는 물 대신 마시는 차 중 하나입니다. 보리차는 보리의 탁월한 영양성분을 그대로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에 이로운 다양한 작용을 하는데요. 이런 건강상 이점들은 예부터 동의보감이나 본초강목에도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오랜 시간 인정받아 왔습니다. 오늘은 보리차를 끓일 때 같이 넣으면 특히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 식재료와 쉽게 끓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리차와 같이 끓이면 혈관 건강에 좋은 식재료입니다. 보리차 특유의 구수한 향과 맛을 내는 것은 보리의 풍부한 알킬피라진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은 혈액의 유동성 향상에 좋은 작용을 해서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류의 흐름을 좋게 만드는데요. 또한 보리에 풍부한 베타글루칸 성분은 보리차에 그대로 녹아나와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이런 작용들은 혈관을 더 깨끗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심근경색과 고지혈증, 뇌졸중 등 혈관 관련 질환의 예방과 증상 개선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혈관 건강에 좋은 보리차를 끓일 때 한 줌만 넣어주면 그 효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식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양파 껍질입니다. 양파 껍질이 몸에 좋다는 것은 다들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창원대 식품영양학과의 자료에 따르면 양파 껍질에 풍부한 퀘르세틴 성분은 양파 속보다 육십 배 정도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퀘르세틴 성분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우리 몸에서 항산화 작용을 해주고 세포의 노화를 막아줍니다. 또한 동맥을 부드럽게 해주어 모세 혈관을 더욱 튼튼하게 하여 순환기 계통 질환 예방에 큰 도움을 줍니다. 찬 성질인 보리와 따뜻한 성질의 양파가 만나면 성질의 상호 보완이 되어 누구나 부담 없이 마실 수 있고 체내에서 시너지 효과도 낼 수 있습니다. 물 대신 양파 껍질 보리차를 끓여서 드신다면 구수한 맛은 물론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양파 껍질 보리차 끓이는 방법입니다. 양파 껍질을 벗기기 전 양파를 껍질째 흐르는 물에 두세 차례 정도 충분히 헹궈줍니다. 그리고 양파 껍질을 최대한 얇게 벗겨주면 되는데요. 시간이 된다면 양파 껍질은 말려주는 것이 좋으며 여유치 않다면 물기만 제거하고 그냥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물 이 리터를 준비하고 물이 끓으면 불을 중간 정도로 낮추고 볶은 보리 반줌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로 양파 껍질을 한 줌 정도 넣어주면 되는데요.
오래 끓이면 쓴맛이 심하게 올라오니 양파 껍질을 넣은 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끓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 껍질의 퀘르세틴 색소 성분은 물에 우러나오면 물이 갈색으로 변하니 물의 색깔을 보고 불을 끄는 것이 좋겠습니다. 양파 껍질 끓인 물은 금방 상할 우려가 있으니 많은 양을 두고 마시기보다는 이 리터씩 끓여서 냉장고에 넣고 삼 일 안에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끓인 양파 껍질 보리차는 차갑게 또는 따뜻하게 물처럼 수시로 마실 수 있으니 구수한 양파 껍질 보리차로 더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보리차와 양파 껍질을 같이 끓여 먹으면 나타나는 건강상 이점과 끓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양파 껍질 보리차는 혈관 건강은 물론 혈당 관리와 중금속 배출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기보다는 한 번에 한 잔씩 조금씩 마셔주는 것이 더욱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